중소벤처기업부가 전국적인 소비 붐 조성을 위해 오는 이십육 일부터 대한민국 동행세일 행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삼 차 추경을 보니 중기부 예산도 삼조 칠천억 원이나 되던데요. 추경을 어디에 쓸 예정인지, 그리고 대한민국 동행세일 행사 어떤 것인지 박영선 장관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십육 일부터 시작하는 이 대한민국 동행세일 행사 대충 어떤 건지 감은 잡히는데요. 그래도 우리 장관님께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어떤 겁니까?
이거는 비대면 중심의 최초의 한국형 세일 행사입니다.
네.
그동안에 이제 대형 세일을 한다고 하면 보통 오프라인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음, 저희가 오프라인도 하지만, 어, 비대면 중심의 live commerce, 온라인에 방점을 찍은 그러한 대형 세일 행사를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예를 들면 같이 삽시다 플랫폼, G마켓, 십일 번가 쿠팡 등 민간 쇼핑몰에서 대대적으로 이제 그 행사를 하고요.
네네. 네.
또 전국의 육백삼십삼 곳의 전통시장 상점가별로 상권 특성에 맞는 경품 세일을 합니다. 아, 그리고 오십오만여 제로페이 가맹점도 세일을 하는데요. 특히 이제 이 제로페이 가맹점 같은 경우에는 온누리 상품권으로 이제 그 물건을 하면 일단 십 퍼센트가 할인되지 않습니까?
네.
그거를 제로페이로 사게 되면 다시 오 퍼센트 환급 이벤트도 진행을 할 예정으로 있어서, 네.
아.
아, 여러 가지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
그렇습니다. 십오 퍼센트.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뭐 굉장히 뭐 전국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온라인 커머스라고 하나요? 이커머스? 네, 이런 플랫폼에서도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요.
네. 네.
어, 근데 세일 하신다는데 이렇게 굉장히 그 할인율이 높더라고요. 제가 찾아봤더니.
어, 할인율은 이제 좀 지역마다 다 다르긴 한데, 같이 삽시다 플랫폼 같은 경우는 최대 팔십칠 퍼센트까지 가격 할인을 하고요.
네. 네네. 우와.
어, 일일 일, 일 품목 초가로 이렇게 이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또 농축산물 특별 판매점 같은, 그러니까 농협, 하나로마트 같은 데서도 같이 합니다.
음.
아, 같이 하고 또 이런 그 예를 들면 티비 홈쇼핑 중에 공영 홈쇼핑, 공영 홈쇼핑도 세일을 하고요.
네네.
어, 그래서 저희가 어, 이번에 백화점에서도 물론 합니다.
음.
백화점에서도 하고 또 대기업의 그 인기 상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가전제품이라든가 자동차라든가 그런 것도 한정 판매이긴 하지만, 어, 세일을 하고요.
네.
어, 그래서, 어, 대한민국이 모두 함께, 에, 동행에 합류를 해서 같이 잘 살아보자 이런 의미의 에, 세일인데요.
저희가 이번 세일의 그 주제를 어, 나비로 설정을 했습니다.
나비.
왜냐하면 나비, 나비의 작은 날갯짓 하나가 내는 나비 효과. 그리고 이 작은 날갯짓이 모이면 큰 어, 연결의 힘으로 우리가 같이 일어서자 이런 의미로 나비를 했고요.
음.
또 주제곡도 정했는데 어, 주제곡은 왜 우리는 하는 그 노래 아시죠?
<laughs> 계속하시죠, 영양장관님. <laughs>
<laughs> 그래서 좀 뭔가 재밌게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렇고 좀 신이 나게 소비 붐을 일으키는.
그래서 네, 네.
네.
그리고 또 케이팝, 케이팝 행사도 곁들입니다.
네네.
그런데 이 케이팝 행사도 어, 대한민국 최고의 에스엠 또 씨제이의 그, 가 같이 이제 하는데요.
어. 네.
어, 왜 최근에 왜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그 케이팝 행사를 유료 채널로 어, 네이버 V 채널을 이용을 해서 그 연 인원 백오십만 명이 들어오는 이렇게 대박이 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번에 그 케이팝과 live commerce가 같이 그 연결이 돼가지고 이것을 전 세계로도 좀 그 내보내려고 합니다.
네. 아.
어, 그래서 저희가 요새 뜨고 있는 브랜드 K의 어떤 그 케이팝, 뭐 K-뷰티, 뭐 K-푸드과 같은 이 브랜드 K 제품들을 또 전 세계에 알려서 내수 촉진은 물론 수출도 함께 도모해보자, 어, 이런 어, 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그냥 단순하게 저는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 전부 다 망라하는 뭐 대세일 행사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그보다 조금 더 크네요.
네.
전 세계적으로 정말 케이팝 팬들은 뭐 전 세계에 있으니까 굉장히 대대적으로 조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소비 붐이 일어날 수 있겠다.
예.
그리고 뭐 한국 상품들이 굉장히 좀 득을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뭐 잘 진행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 포스터 봤는데요. 그 나비 이렇게 막 날아가는 포스터.
아, 그렇습니까?
네, 굉장히 예쁘게, 네, 잘 만들으셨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뭐 삼 차 추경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중기부에서도 삼조 칠천억 원 정도를 신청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네.
어디에 이제 중심을 두고 이 돈을 이제 다 받게 되시면 네, 쓰실 예정이신지.
저희 중소벤처기업부는 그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의 목적이 있습니다.
네네.
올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연두 업무보고, 국민 연두 업무보고가 대통령님 모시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스마트 대한민국을 주제로 보고를 드렸는데요. 어, 이 삼조 칠천억 원이 바로 거기에 방점이 찍혀 있고요. 특히 비대면 분야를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비대면 기업을 글로벌화하는 데, 에, 그, 어, 추경이 투자가 돼서, 어, 이것이 이제, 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어떤 하나의 계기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를 만들어서요.
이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가 어, 비대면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자가 되고요. 여보세요?
네네. 네, 말씀하시죠.
네네.
네.
네.
<laughs> 제가 끊기가 뭐해서 네.
<laughs> 그리고, 아, 그러셨구나.
네네.
그리고 이제 그 특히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의 특징은, 어, 이미 성공한 멘토 기업이 에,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데도 또 그 목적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성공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바이오 펀드를 만들어서 정부와 함께 에, 어, 펀드를 만들어서 스타트업을 투자하고요.
네. 음.
또 넷마블이라든가 아니면 크래프톤과 같은 성공한 게임 업체가 후배 게임 업체들에게 투자를 해서 게임 펀드로서의 어떤 그 스마트 대한민국을 만드는 이러한 개념으로 이제 또 저희가 이 진행이 되고, 또 그린 뉴딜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이 그린 뉴딜은 요즘 그 스타트업하는 그 젊은이들이 낡은 중소기업 밀집 지역 같은 데서 근무하기를 꺼려하기 때문에 그린 스타트업 타운의 개념으로 어, 이런 어떤 그 새로운 개념의, 그러니까 주거와 사무실과 그다음에 문화와 공원과 이런 것들이 한 곳에 어우러지는 어, 이런 어떤 그 새로운 개념의 그린 스타트업 타운을 조성하는 계획들, 이런 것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뭐 아주 뭐 대대적인 새로운 혁신 산업 단지가 마련이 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 게임 업체 같은 경우는 사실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쫓아와서 힘들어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전에 정말 정 뭐라 할까요? 그러니까는 한국의 수출에 있어서 아주 톡톡히 효자 노릇을 하던 종목이었는데 요새 좀 많이 힘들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어, 근데 지금도 효자 노릇은 합니다. 왜냐하면 작년 한 해도 게임 수출 액수가 팔 조 정도 됐거든요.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것을 좀 더 더 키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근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들이 사실은 인제 앞으로 우리가 맞닥뜨려야 될 여러 가지 산업 구조를 생각을 한다면 분명히 변화를 해야 되고 또 그 방향으로 나아야 되는 건 맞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전통적인 일자리를 우리가 상실하는 거를 감안을 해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뭐 전부 다 디지털화가 된다면은 이전까지 있었던 일자리라든지 이런 것이 없어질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이게 디지털화라는 게 에, 단순하게 생각하면 일자리가 주는 것 같지만 또 새로운 일자리가 정말로 많이 만들어집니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스마트 공장을 해보면은요, 그 최근에 그 관심을 가졌던 K방역의 진단키트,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 그 수동으로 했던 진단키트 생산을, 어, 저희가 스마트 공장화 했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랬더니 무려 생산량이 칠십삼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음.
그런데 생산량이 늘어나면 그, 그 기업의 종업원이 줄냐?
연구원이 주냐? 아닙니다. 오히려 더 생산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익이 많이 나서 그것을 관리할 사람들이 필요하고 어, 또 그 오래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의 모니터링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고용 인원도 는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기존의 일자리는 줄어들지만 그러한 기존의 일자리의 인력들이 해야 되는 새로운 일자리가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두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스마트 공장화가 됐을 때 물론 공장 라인에 서 계시던 분들은 일자리가 없어지겠지만은 그 대신에 다른 일자리들이 훨씬 더 많이 생겨났고 그분들이 인제 옮겨가고.
네. 그분들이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지 모니터링을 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그 작업에 축적된 노하우를 아는 사람만이 그 모니터링을 정확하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지.
음. 네네.
그래서 그런 새로운 일자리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네 사실 이 부분 걱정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항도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안심을 시키고 이런 인력들을 다른 쪽으로 이 옮겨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어 사실 그 처음에 얘기했었던 대한민국 동행 세일 행 행사 뭐 이런 것도 소비를 진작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근데 지난 이제 벌써 코로나 시작하고 한 오 개월 정도 어 소상공인분들이 인제 그분들을 위해서 정부 측에서 새롭게 내놓은 좀 특혜를 주는 대출 같은 걸 많이 쓰셨는데 예산이 좀 부족해서 대출이 좀 안 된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네. 예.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사실 대출이라는 것이 빚이잖아요.
네.
그래서 장사가 좀 잘 돼야지 그것도 빨리빨리 뭐 아무리 절이라고 하더라도 갚을 수 있고 할 텐데 그런 면에서 이 행사를 준비하신 것도 같고 어떻게 지금 보십니까?
네.
상황이 어떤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지 전망을 하고 계신가요?
어, 현재까지는 그 소상공인 매출이 지난 구 주간 연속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네.
이제 물론 긴급재난지원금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이 있고요. 또 코로나십구가 어느 정도 지금 이제 관리될 수 있는 상태에 들어왔기 때문이기도 할 텐데요.
네.
어, 그러나 이제 저희가, 음, 코로나가 다시 또 그 재창궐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위기 상황도 있고 해서 앞으로 이런 소상공인들의 디지털화, 그러니까 스마트 상점화에 좀 더 더 방점을 찍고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소상공인의 인력을 늘리고, 어, 그리고 그런 상점을 늘리는 쪽, 이런 것들이 중소벤처기업부의 집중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어, 지금, 예, 지난 일, 사분기 동안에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경제 충격이 덜 했는데요.
네.
그 경제 충격이 덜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온라인 인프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 부분에 집중적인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에, 깔려 있어서, 어, 그래서, 어, 사재기도 없었고, 음, 이제 이런 어떤 그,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비대면 부분에 있어서의 투자가 두드러졌거든요.
네네. 네.
어, 그런데 이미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는 대면 분야와 비대면 분야로 나눴을 때 비대면 분야의 그 퍼센테이지가 점점 크게 늘어나고 있고 고용률도 비대면 분야와 그 대면 분야가 지금 월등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벤처 투자를 받은 기업 중에 비대면 분야의 평균 기업 고용률이 서른일곱 명인데 대면 분야는 스물일곱 명이거든요.
음. 네. 아.
어, 그래서 그만큼 저희가 이 비대면 분야의 벤처 혁신 기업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어서 이 부분에 좀 더 집중적인 투자와 지원을 해서 이것을 아예 이 기회에 글로벌화된 아예 기업으로 키우자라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그렇군요. 하긴 이제 비대면이 워낙에 이미 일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번에 그래서 좀 덜 충격을 받고 그리고 비대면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최근에 기본소득 그리고 뭐 전국민 고용보험 이슈 뭐 굉장히 핫한 거 우리 장관님도 잘 아실 텐데요. 특히 문 대통령도 전국민 고용, 고용보험 시대를 이제 마련하도록 이제 기-, 어, 기초를 놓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예.
어, 현재 정부에서 어, 관련해서 어떤 논의가 진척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장관님께서는 어떤 입장이신지 좀 듣고 싶어요.
음. 네. 올해까지는, 어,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던 뭐 예술인들이라든가 이제 이런 분들에 대한 고용보험 문제를, 어, 체계적으로 이제 접근을 하려고 고용노동부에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어, 내년에는 저희가 자영업 하시는 분들, 소상공인 분들의 고용, 어, 보험 문제를, 어, 체계적으로 이 단계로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네네.
어, 그런데 이제 소상공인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고용보험이 궁극적으로는 도움이 되지만 또 수입이 적을 경우에는 보험료 부담이 또 생기기 때문에 이것을 정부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 거냐에 대해서 지금 현재 검토 중에 있고요.
음. 그렇죠.
또 여기에 따른 가장 중요한 것이 자영업 하시는 분과 소상공인의 소득 파악이 정확하게 돼야 이 고용보험을 저 잘 풀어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더, 더, 어, 세심한 준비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군요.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자영업자분들 또 소상공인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지금 고-, 보험금을 내는 것도 부담스러워서 못 내겠다. 그래서 안 하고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결국에는 이제 안 좋은 순간에 도움이 되겠지만 어, 그게 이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중기부가 할 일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제가 여쭤봤고요. 소득 파악이 되어야 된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보험료를 얼마나 부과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소득 파악이 먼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소득 파악이 돼야 정부도 보조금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소득 파악이 돼야지 정부도 보조금을 줄 수 있다.
네.
이게 또 세금 문제랑 연관이 되어 있어 갖고 약간 좀 민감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장관님께서도 이제 어쨌든 뭐 정부 입장이 어, 전국민 보험, 고용보험 시대가 열리, 열려야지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어, 중소기업 어, 중기부에서도 이거를 이제 뭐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는 단계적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장관님 계획하고 계시는 이십육 일 대한민국 동행 세일 행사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저도 뭐 하나 좀, 네, 대박 상품 하나 가져가야 될 텐데.
<laughs> 네, 많이 동참해 주십시오.
<laughs> 네.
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하고요.
네.
어, 그 지역별로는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열리는 곳이 부산, 대구, 전북, 충북, 경남, 창원이고요.
네. 음. 네네.
서울은, 어, 남대문과 코엑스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열립니다.
아, 특별한 이벤트 어떤 건데요?
이제 거기에 케이팝 가수들이 네, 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네. 제가 서울에 있으니까 가까우니까 그러면 남대문과 코엑스로 한번 떠야겠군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일 일 일 품목 팔십칠 퍼센트 할인 품목을 제가 받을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클릭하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같이 삽시다 플랫폼에서 그렇게 합니다. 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장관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이야기 나눴습니다.